이 세 가지 빈칸 중 단 한 개도 넣지 못했다면 죄송하지만 아직 생기부를 시작할 준비가 안 된 겁니다. 생기부는 너무 막연할 거예요. 그래서 많은 학생, 학부모님들이 인터넷에서 찾아보시죠. 수험생 커뮤니티, 맘카페 등등. 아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보실수록 더 헷갈려요. 오히려 우리 아이 생기부를 망치는 지름길이 되어버립니다. 근데 사실 엄청 쉽거든요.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생기부는 고등학교 삼 년간 쌓은 자기소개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학교 선생님들이 써주시는 거죠. 그러면 자소서 쓰기 전에 무엇이 먼저 필요할까요? 이 문장입니다. 나는 빈칸을 하는 빈칸이 되기 위해 빈칸 학과를 지원한다. 이게 없으면 시작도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채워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우리 스카이 메디컬에 합격한 학생들은 어떻게 했냐? 단순히 의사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소아 우울증을 치료하는 의사가 되기 위해 의대에 지원한다 라고 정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최대한 구체적으로 만들어 보게 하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 아이만의 고민이 묻어난 문장을 잘 정하셨다면 벌써 상위 십 퍼센트 안에 속한다고 봐주셔도 됩니다.